안녕하세요, 리즈입니다. 오늘은 남자들이 결혼하기 전에 여자의 어떤 부분을 좀 보고 체크해야 되는지, 반드시 결혼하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될, 꼭 확인해야 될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에 저는 아들 그 여자친구와 우리 아들과 또 딸하고 열흘 동안 밴프로 여행을 갔습니다. 그런데 저는 그 열흘간의 여행을 끝나고 와서 우리 아들이 어물쩡 하다가는 저렇게 괜찮은 여자를 놓칠지도 모른다라는 불안감이 저한테 생겼어요. 아들에게 내년에 프로포즈하고 내후년에는 결혼 계획을 꼭 세워서 결혼해라. 왜냐면 아가씨가 세 살 연상이기 때문에 나이가 있기 때문이죠. 아마도 젊은 남자들 어떤 여자와 결혼을 해야 되는지 아마 많은 고민을 하실 거예요. 어떤 여자가 정말 연애할 때와 다른 그 결혼 생활을 같이 잘 이겨내 나갈 수 있는 여자인지 제 아들에게 말하듯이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삼십 대 또는 사십 대 남자들이라면, 특히 미혼들이라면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. 결혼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될, 꼭 짚어봐야 될, 그리고 꼭 살펴봐야 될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첫 번째로 그 여자가 극심한 감정 기복이 있는 여자는 아닌지 한번 체크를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안 그래도 남자들은 여자의 감정을 잘 읽지를 못합니다. 사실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요. 만약에 여자가 보통의 사람들보다도 더 극심한 감정 기복을 갖고 있다면, 예를 들어서 아침에는 기분이 너무 좋은데 밤에는 갑자기 기분이 나빠진다든지, 집에 있을 때는 기분이 좋은데 밖에 나가면 기분이 나빠진다든지, 어떤 상황이나 자기 감정에 따라서 너무나 이 기분의 높낮이가 다른 여자라면, 감정에 너무 예민한 여자라면 아마 그 남자는 굉장히 힘듦을 느낄 거예요. 자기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컨트롤할 수 있는 건강한 정신을 가진 여자가 감정 기복이 없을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여자에게 꼭 확인해 봐야 될 것은 정직함입니다. 그거는 하루아침에 알기, 알아내기 쉽진 않겠죠. 어느 정도 일 년 이상은 사귀어 보면 그 사람이 정말로 정직한 사람인지 아니면 그때그때마다 거짓말하고 숨기고 속이는 사람인지 그걸 잘 관찰하셔야 됩니다. 또 이 관계에 있어서 책임감이 있는 사람인지, 만약에 그 여자가 정직하지 않은 여자라서 과거에 많은 것들을 숨긴다면 여러분들이 그걸 만약에 발견하지 못하고 그 여자의 외모나 어떤 눈에 보이는 몸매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여자를 좋아하고 그 여자랑 결혼을 한다면, 아, 여러분들은 아마 그 여자에게 정말 평생 이용을 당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지적인 수준이 맞는 여자인지 꼭 보셔야 됩니다. 반드시 뭐 학력이 좋아야 된다, 뭐 직업이 좋아야 된다, 그건 아니에요. 하지만 지적 수준이 맞지 않으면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. 결혼을 하고 나면 부부지간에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요. 그런 문제들을 풀어갈 수 있는 건 연애 때와는 다른 바로 대화입니다. 그런 성숙한 대화를 하려면 두 사람이 어느 정도 생각하는 그 수준, 적어도 그 지적인 수준이 비슷해야지만 대화가 이어가겠죠. 나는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은 자꾸 엉뚱한 얘기만 하고 있다. 그런 답답함이 만약에 쌓이고 쌓인다면 아마 더 이상 대, 서로가 대화를 나누지 않고 그냥 두 사람은 각자의 길로 가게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네 번째는 팀워크예요. 팀워크는 서로 도와줄 수 있어야 됩니다. 한쪽만 일방적인 희생을 절대로 해서는 안 돼요. 부부지간에는 이 사람이 어려울 때 이 사람이 도와주고, 또 이 사람이 어려울 때 이 사람이 또 도와주고, 이렇게 서로가 팀워크를 이뤄서 해나가는 길고 긴 과정입니다. 이 사람과 내가 얼마나 호흡이 잘 맞는지 팀워크가 착착 잘 맞아야 됩니다. 연애하고 있는 그 여자와 팀워크로 오랫동안 갈 수 있는지, 그렇게 관계에 어느 정도 서로 헌신적일 수 있고 성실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보셔야 돼요. 다섯 번째는 너무나 중요한 경제관념입니다. 많은 부부들이 이혼하는 이유는 팔십 퍼센트가 돈으로 비롯된 것이라고 해요. 그만큼 결혼에서는 그 돈이 너무 중요합니다. 현실에 부딪히는 가장 첫 번째가 바로 돈이에요. 만약에 둘 중에 한 사람이 그런 경제관념이 없이 쓰기만 좋아한다거나, 아니면 빚을 너무 많이 지고 있다거나, 앞으로 두 사람이 돈을 모아서 또 미래를 설계하는 것에 한 사람이 관심이 없거나 전혀 동조를 해주지 않는다면 아마 그 관계는 보나마나 오래가지 못할 거예요. 빚이 있, 있더라도 어떤 식으로 그 빚을 갚아 나갈 건지 그런 구체적인 이야기를 듣고 계획을 들어봐야 됩니다. 결혼하기 전에 그렇게 돈 문제에 대해서 두 사람이 드러내놓고 이야기를 할 수 없다면 그거는 결혼하기 전에 반드시 브레이크를 걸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는 얼마나 성숙한 여자인가입니다. 어른으로서 결혼을 해서 한 가정의 아내로서, 엄마로서 성숙하지 않은 여자를 배우자로 여러분들이 아내로 맞아들이신다면 여러분들은 딸 하나를 키우시는 거나 마찬가지일 거예요. 왜냐하면 한 가정에 남자는 남자의 몫이 있고 또 여자는 여자의 몫이 있습니다. 특히 여자들은 아이를 낳고 또 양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자가 어떤 성숙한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지 않고 자기밖에 모른다든지, 시댁과 또는 다른 가족들과의 늘 불화의 중심이 된다든지, 만약에 정신 연령이 중학생에 머물러 있는 여자다? 그 여자가 예쁘고 너무나 매력적이다? 그런 여자 잘못 만나시면요, 좋은 건 삼 년이면 끝입니다. 삼 년이면 그때부터는 서로가 부부가 머리를 맞대고 그 가정이라는 그 정말 사업체를 이끌어 나가셔야 돼요. 많은 문제들이 일어납니다. 성숙한 사람들이 만나서 성숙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갖춰지지 않는다면 아마 결혼 생활은 오래 하기 힘들 거예요. 그리고 일곱 번째는 우정입니다. 결혼 생활을 오랫동안 지속하기 위해서는 서로가 친구 같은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전우 같은 그런 friendship이 있어야 돼요. 뭔가 끈끈한 그런 의리가 있는 우정의 관계, 그런 관계로 갈 수 있는 사람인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래요. 그리고 여덟 번째, 이거는 정말 중요하죠. 특히 젊은 부부들 서로가 성장시켜 줄 수 있는 사이인가. 남자는 여자의 꿈을 밀어줄 수 있고 여자도 남자의 꿈과 목표를 밀어줄 수 있는 여자인지, 두 사람이 만나게 되면서 정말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 그 부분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여자들도 똑똑하고 능력이 있는데 결혼하면서 남편의 뒷바라지만 해야 된다면 그 여자도 억울하겠죠? 부부가 조화롭게 살림도 같이 하고 또 일적인 부분에서도 서로가 서로를 밀어줄 수 있고 또 성장시켜 줄 수 있는 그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서 서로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아홉 번째, 단점을 서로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지 보셔야 돼요. 내가 못하는 거는 저 사람이 잘하고 또 저 사람이 못하는 건 내가 잘하고, 그럼 둘이서 엄청나게 시너지 효과를 누리겠죠. 아마 한 사람이 없으면 그 부재가 굉장히 크게 느껴질 거예요. 내가 못하는 거를 잘 해줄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을 만나면 여러분들은 아, 내가 없는 부족한 면을 가진 완벽한 나의 반쪽을 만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열 번째, 여러분들이 결혼할 여자에게 이 부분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배려심과 이타심. 이기적인 사람은 절대 안 된다고 제가 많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. 이번에 그 밴프에서 제 아들의 여자친구를 보니까 항상 자기가 좀 힘들더라도 저를 챙기고 또 저희 딸을 챙기고 항상 주변을 이렇게 챙겨주는, 신경 써주는 그런 느낌이 너무너무 저는 고마웠어요. 너무 기특했습니다. 사실은 자기도 힘들고 불편할 수 있는데 늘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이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그게 단지 앞으로 뭐 미래의 시어머니가 될 사람이기 때문에, 미래의 가족이 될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라 항상 어떤 부분에서든지 주변의 사람들을 관심을 가져주는 그 배려심이 너무나 예뻐 보였어요.
그렇게 배려심과 이타심이 있는 사람은 어떠한 문제도, 그렇게 가족들이 얽히게 되는 이런 결혼 생활에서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사실 이쁜 여자, 뭐 몸매 좋은 여자, 뭐 매력적인 여자 누구나 남자라면 만나고 싶어 하지만 이 결혼은 이 삼십 년, 사십 년 이상을 함께 가야 되는 긴 여정입니다. 그 사람이 아무리 이쁘고 매력적이라 하더라도 그 가정이라는 큰 사업체를 여러분과 함께 끌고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면 아마도 불보듯이 뻔하게 그 가정은 지켜질 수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성공적인 결혼, 사랑스러운 정말 아내, 와이프를 원하신다면 이런 열 가지 부분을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래요. 함께 있을 때 정말 든든한 그런 동지 같은 그런 여자 꼭 만나시기를 바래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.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미혼, 이혼, 사별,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오시면요, 한 달에 네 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어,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, 결혼정보 회사는 비싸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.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